죽음의 오페라를 선사하마.
우리 서폿은 누구야? 라칸이네. <laughs> 니값 못하는 거 봐. 이제 서포터 안 하면 님.
내 관객들은 항상 최고만을 원한다.
조이가 이를 공 맞으면 그냥 죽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한 대만 치자. 속박 걸자.
장관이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손해임 손해. 도벽 주면은.
아야.
이걸 둘 다 걸려?
예술은 잔혹미가 빠질 수 없지.
아깝다. 잘하면 잘하면 힐이나 점멸 둘 중에 하나 뺄 것 같았는데. <clears throat>
이지텔은 난 무조건 좋은 거 같던데.
어? 근데 요즘 원딜들 저거 텔 왜 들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네, 이즈.
라인 먹기 빠르고 다른 라인 그냥 지원 가려고.
어. 저거 근데 라인전에선 되게 안 좋지 않아요?
너무 무결하다.
저거 힐 있는 원딜 상대로 저걸 들면 이길 수가 있나?
내 작품 역시 그러하지.
이 대 일을 안 하죠? 갱 올 때 말고는. 그래서 그냥 여는 타이밍에 빨리 집 갔다가 여는 사서 텔 타고 오고.
음. 저거 요즘 대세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늘 고통이 함께하지.
그만 때려야겠다. 에이씨. 아, 도둑놈 새끼 저거. 야, 그만 맞아 임마. 풀템 되겠다 저러다가.
아름답게 만들어주마.
아,
Bottom 서폰 미아요? 어디 갔냐?
그래, 총은 역설적이지.
다시약인가?
웃어.
왔다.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점멸을 되게 쉽게 쓰네.
모두 가면을 쓰게 마련. 내 가면을 내가 지어주겠지.
퍼스트 블러드.
저 씨에스 하나 먹음.
살수 있고 말고
괜찮아.
에이비씨.
그럴 수, 그럴 수 있어.
죽기 전까지 말이야.
천리길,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니까. 천 개 먹으신 겁니다.
이렇게 방해를 받았어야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
길교각인데? 통통통 통.
그걸 안 따라간다고.
네 연기는 놓칠 수 없었어.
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이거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황홀함이란
Wow. 와, 살벌하네. bottom 다인, bottom 다인기. 티모 빼고 다 왔네.
무대 중앙으로! 이 의상을 더럽히고 정말 짜증나.
근데 이즈텔 저러면은 걔 등신짓 한 거 아니야? 저거 연우각 잡으려고 하는 거라 그랬는데 어차피 저러면 그냥 집 걸어갔다 걸어오는, 집 텔, 집 갔다가 걸어와야 되잖아. 저거 등신짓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힐인 줄 알고 썼나 보구만. 평소에 안 되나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위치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깜짝이야. 왜? 아니, 씨, 이게 죽어?
섬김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
웃지 마라 룰루야.
와, 진짜 막튀게 죽었나 보네. 어이없다.
죽고도 웃을 수 있을지 궁금하구나.
샤.
훌륭. 예술은 이국적인 것.
분위기에 취해보자. 이제 너희들은 우리가
아, 이제 레벨이 너무 높아. 템이, 템 차이 너무 난다.
Roadragon 있군. 아름다워. 절대 사악할 수 없어.
집, 집. 어, 오공이네? 갑니까?
아,
스펠이네.
취해서
대박. 이게 죽었네.
생중에 춤하기가 줄까?
대박. 여기가 잘하고 있어.
아, 이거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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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학살의 현장에서 눈을 피어오르 붉은 여름에 피어나는 꽃처럼.
피가 너무 없었어. 미안. 아, Q minion이 있었어? 근데 그거 아니어도 못 잡았을 것 같아, 근데.
탄환이 장전됐군. 들리지 않나? 방아쇠를 당기는 속삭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위해 노래하라.
어? 어. 분위기, 분위기 또 묘, 묘한데?
아,
제발,
<laughs> 얄미운데.
제발 제 송륙전에 꿀잼각 만들지 말아주세요.
죽음을 지휘하겠다.
<laughs> 아니, 씨. 이거 티모도 맞아갔네.
총탄 주사위를 보아라. 날 너무
아, 나 자꾸 와드 이상하게 박아놔. 왜 이래?
아, 근데 티모인 줄 알았으면 이거 마이크 안 했어.
여기 와라.
난 못 왔어.
심장이 감동이
힘들더라고.
룰루 커절 없어. 룰루 각이다, 이거.
최고의 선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갓조이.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 짱.
일로 와라.
이 열정이 지쳐간다. 모든 가면 뒤엔 또 다른 가면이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는 난 흡연충보다 인싸가 더 싫어.
어, 막이 오르기 전 이 짜릿한 황홀경.
얘네 막 시도 때도 없이 전화 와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게임 하다가 집중을 안 해. 친구 많으면 얼마나 얼마나만 하고 씨.
고요함에 질투가 난다. 음,
아, 집중 안 하냐 진짜. 얘.
사랑스러워.
전화 끊으라고.
적이 학살 중.
아이씨. 아, 진짜.
내 최선은 이 위해서만 버리겠다.
레트님. <laughs> 레트님 티모 티모 상대로 영삼영한 거 실화입니까? <clears throat> 제가 제가 라인전에서만큼은 굉장히 관대한 편인데 카운 카운 솔직히 카운터 픽인데 영삼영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있네 저거.
어, 저, 저, 저 티모 크면 나중에 저 실명 때문에 버섯 밟고 실명 쳐맞은 다음에 <laughs> 부시, 부시은신 티모한테 개고통 받아요.
이 놈도 춤추는 것 좀 봐.
아, 티모한테 적응형 투구님도 어때요?
예?
적응형 투구.
적응형 투구 좋죠.
죽여주는 구명자.
티모 상대로 최고죠. 지금 아마 이길라 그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아, 라칸 진짜.
맞아요.
둘, 셋.
하는 척만 하네 자꾸.
작품이 완벽해질 때까지
오공 뭐 좀 해봐. 아,
아, 시끄러 시끄러. 어, 난국이야 이거.
오공 영일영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이가 믿을만하다 그래도.
싸움이 뭔지 내 무대에 올려주지.
둘, 셋 하다가 하는 척 하다가 아씨, 아 진짜 말도 안 돼.
음,
이게 이속이 모자라다고?
둘. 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 내 사랑을 느껴봐라.
야, 오공 십이 분에 육 렙은 뭐야 쟤는? 나보다 더 심각한 애가 있단 말이야? <laughs> 아니 씨. <laughs> 뭐야 저거.
아 근데 오공이 jungling이 좀 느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어젠가 어젠가 오공 했었는데.
아니 아무리 느려도 십이 분에 육 렙은 아닌데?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laughs> 아미타불 무량수불
모든 걸 느끼고 싶다. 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이거 좀,
무량수불. 세상 세상 본질 모두 하나이니 무량수불.
아니, 이거 좀.
만류 귀종이라 하였느니라.
학살 중입니다.
음, 세상의 장면이다. 추악할 필요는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브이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뭔가 약간 이기는 것 같으면서 조금 모자라다.
한타색 공만 잘 박으면 돼.
근데 이렐이 이렐 육 데스 했네. 이거 미드가 미드 이거 미드 중심으로 싸우면
진짜
아군이
와 잘한, 잘하네 이즈. 이즈룰루 이즈룰루 잘 맞는다.
좋은 걸로 부족해. 난 완벽하니까.
옹 jungling이나 열심히 하지.
이게 내 소명이다.
지금 뭐 어디 와도 뭐 안 될 것 같은데.
난 바로 이런 열정.
이즈만 이, 이즈만 잔뜩 키워주는 꼴인데 이거.
이게 뭐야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
어? 다이브 각이다.
마음에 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칸이 이거 집중만 좀 했어도 이겼겠다.
완벽.
아, 이런.
이를 왜 팔 렙이야 얘?
이렐, 이렐 제대로 폭, 제대로 폭망했어.
십오 분에 팔 렙인 거 신기한데 우리 오공은 칠 렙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씨.
조이가 제대로 조져놨어요.
뭘 상상하던 그 이상이 있는 판이야.
영감을 주겠어.
그냥 밤이불 실장 가야겠다.
나의 목소리는 예술이야.
킬초를 하셨네.
네.
믿어도 되죠?
아, 저는 한타 때 공 잘 박을 자신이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색다른 연출이 필요해.
도저히 막을
신뢰.
막 그런 캐릭 있잖아요.
수 없습니다.
말파, 럼블, 막 망해도 궁만, 궁 셔틀만 해도 일 인분 하는 캐릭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손해 안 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양쪽 다 포탑 밀었네.
학살의 공연을 할 뿐이지.
근데 궁금하다. 백 원짜리가 백 원짜리 잡으면 그거 삼백 원 돼요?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궁금하네. 그것도 킬초라서 삼백 원 되나?
붉은 야망에 피어난
<laughs> 백 원이 백 원 잡으면 <laughs> 어, 궁금한데? 되겠지? 백 원이 백 원 잡아서 삼백 원 만드는 창조경제네.
음, 큰 실수를 관객들에게도.
티모 얼마나 세요?
자, 각자 위치로
어, 많이 단단한데? 단단하게 단단한데? 뭐 이렇게 단단해? 뭐지?
적 더블 킬.
쇼를 시작해.
티모 템 뭐 간 거야? 로아의 지휘관이구나. 단단할 만하네. 이런 미친 자식. 아, 근데 조이 구 킬이야.
관객들이
즐기, 즐기시는 중이야.
퇴장시켜드리지.
전장의 지배자.
내 재능 그 하나로 모든 건 정당화된다.
바, bottom 막아야 될, bottom 막아야겠는데? <clears throat>
한타는 말파이트야, 티모보다는.
다들 지켜보는 거 알아. 안 보고 베끼겠어?
어, 이거 갑자기 숨어있다가 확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절묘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이거, 이, 이거 이기면
티모가 도대체
내 존재에 이르지는 못.
이렐 덕분에 이긴 것 같다. 이렐 너무 이상한 짓 많이 했어.
이래를 못하는 것 같은데.
몇 데스야? 구 데스야. <laughs> 저 아직 이렐을 안 만나봐갖고 모르겠어요. 쟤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아니, 뭘 상상하던 그 이상인데?
막이 오르기 전
거의 오공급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그래, 뭐가 가짜일까? 가면이? 응, 모양이?
개못 찍었다. 너무 급하게 탔다. 안 타도 되는데.
만만한, 만만한 bottom 보띠오나 잡으러 가죠.
널 한편의 시로 써주지.
상대적으로 쟤네가 좀 만만한데?
전진뿐.
쉬었나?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늑대, 늑대도 있구만.
도쿄 템은 안 만만한데.
이거 한타 때 내가 티모를 죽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 저도
오늘은 좀 더 화려하게 꾸며보실까?
근데 못 컸어도 이레를 조심해야 될걸. 이레 궁 맞으면 진 아무것도 못해.
한번 해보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말, 말했잖아.
아, 궁, 아, 궁 빨리 좀 써주지.
뭘, 뭘 해봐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필초함, 필초.
<clears throat> 저거 이레 궁 맞으면은 진 평타도 못 치고 아무것도 못하고 큐 콕콕 찔러가지고 그냥 뒤짐.
아니, 이거 일 대일 하려던 게 아니라 오공 있어갖고 한 거, 오공, 오공 믿고 한 건데.
두꺼비 뺏어먹은 거에 복수에 두꺼비 뺏어먹은 것 때문에 그래?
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지. 한편에 옥배가 되어야 하니까.
와, 개세다. 황!
전장의 화신.
어.
빛, 빛조이. 그저 빛.
이 복수는 의미가 없었지.
이거
혼자 빛, 진짜 혼자 빛난다.
결국 저는 짜릿함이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죠 미드? 그냥 이거 그냥 먹어도 돼.
곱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 진짜 얼굴 볼 수 있게. 이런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아 바로 먹었으니까.
깨비.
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
top 밀 수 있을 때 빨리 밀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행복에 영감을 불어넣지. 행복이란 달아오르는 중심.
아, 여기 있네, 티모. 수? 어. 오. <laughs> 어, 무섭다. 당연히 지, 당연히 지겠지. 당연히 질 거야. 개기지 말자.
내 작품은 넌 초월을 이루게 될 거다. 생명의 나의 영감이 솟구친다.
아직, 아직 티, 이게 티모가 리안드리, 리안드리 같은 거 가면 좀 무서운데 리안드리를 안 가네.
이번 거래는 마지막이다.
상캐무네 저거.
거짓말이지.
아, 아.
이것저것 보는 게 재밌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웅충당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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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저건 그냥 저걸 밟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넥서스 넥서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 했다.
승리!
와,
역시 미는 데는 바론이 짱이죠.
아, 설마 했다. 어, 설마 못 가는 줄 알아. 설마 못 가나 했다.
음.
저 골드 사 한 달 만에 밟아봐요.
이거
아, 와, 조이 딜.
씨발놈 티모 저거. <laughs> 저격이네. 쌍놈 새끼.
아, 뭐야, 티모 저격, 티모 저격이네.
<laughs>
올려주고 싶었는데 이럴 때문에 망했다고? 뭔 소리야. 올려주고 싶었는데 망했다고?
물려주고 싶었다고.
아, 울려주고 싶었다고?
근데 만약에 지면은 나도 좀 짱나긴 하는데 길롱님이 정말 울었을 걸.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겨서. 티모 존나 못하네.